자, 오늘 영상은 유리막 코팅에 관련된 영상을 한번 촬영을 해보려고 하는데, 뭐 유리막 코팅 뭐 사용 방법
아, 그런 건 식상해.
그런 거는 이미 유튜브에 너무 많아.
그치.
그래서 저는 오늘 간단한 실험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이 유리막 코팅을 한 번쯤이라도 해보신 분들이 있다면은 아마 이 생각을 해보셨을 것 같아. 유리막 코팅이라는 게 작업을 해놓고 경화를 시키면 이 도장면 위에 층이 생기는 거잖아. 근데 이 유리막 코팅을 그러면은 계속 바르게 된다면은 뭐 한 번만 바르고 끝이 아니라 진짜 막 세 번 막 이렇게 막 연속으로 계속 발라보는 거야. 그러면 이 코팅층이 과연 이 두꺼워질까? 실제로도 이렇게 저희 유튜브 댓글에 달리기도 했었고, 이제 어떤 분은 진짜 매장에 와가지고 진짜 물어보시더라고. 실험 영상 촬영하시잖아요. 그래서 그분하고 이게 약속을 했어.
음.
정민기님 보고 계시죠? 저 진짜 하고 있습니다. 그때 약속 저 지금 지키고 있는 거예요. 일단은 이 유리막 코팅에 대해서 한번 실험을 해보려고 하고 3단 이렇게 구역을 나눠놨는데, 제일 왼쪽은 유리막을 한 번만 바를 거고, 이 제일 오른쪽은 유리막을 이제 세 번, 그러니까 경화를 잘 시키면서 세 번을 발라 볼 거고, 가운데는 안 바를 거예요.
음.
귀찮아서 아닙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영상 촬영하는 첫날이니까 일단은 왼쪽에 한 번, 그리고 이제 오른쪽에도 한 번 이렇게 작업을 해볼 건데, 그 전에 유리막 코팅이 정말 두꺼워지는지 확인을 해야 되잖아요. 근데 이렇게 눈으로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도막 측정기를 구매했습니다.
음. 음.
사비로 샀다, 사비로. 지금은 제가 탈지를 해가지고 왁스층도 없고 맨 도장면 상태인데, 이 상태로 도막 측정을 일단 해본 다음에 도막의 두께가 몇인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 도막을 찍어보면은
뭐야, 왜 이렇게 낮게 나와?
140이 나옵니다. 지금 142.
아니, 원래 마세라티 도장 200 막 이렇게 나오지 않나?
그래? 나 지금 도막, 내 차에 도막 측정기는 처음 찍어보는 건데?
원래 200 이렇게 나올 텐데. 여기 한번 찍어봐.
이런데?
224 나오는데? <laughs> 실험을 너무 많이 했네.
내가 이렇게 영상 촬영하면서 내 차기도 한데 항상 영상을 이걸로만 촬영을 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여기다가 왁스를 올렸다가 탈지를 했다가 또 올렸다가 벗겼다가 이제 이거를 진짜 150, 이게 도막 측정기가 제가 찾아보니까 약간의 오차 범위는 있다고는 하는데, 근데 지금 이 정도라고?
음, 150.
여러분들 저는 괜찮습니다. 제 차량에 도막이 깎여 나가도, 응? 제 차가 막 진짜 막 거품솔로 문지르고 막 이렇게 막 한겨울에 세차하면서 꽝꽝 얼어붙게 만들고 해도 저는 정말 괜찮습니다. 여러분들이 그냥 좋아요만 눌러주신다면 저는 그걸로 또 이게 힘이 나기 때문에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딱 한 번만 찍는 것보다는 내가 생각했을 때는 한 5번 정도는 찍고 이 평균을 좀 내는 게 가장 적합하지 않나.
그게 좋겠다. 형이 낼 거야? 평균?
어? 이 영상 만지는 네가 뭐 쳐야지. 35. 좀 이게 여러 군데 찍어 볼게요.
47?
152.
이게 이렇게 뭐 올라갈수록 더 두꺼워지나?
그러네. 여기 바람을 많이 맞아서 그런가 앞이?
완전 이쯤.
1 올랐어. 153.
그럼 여기 이쪽도 한번 찍어보자.
아, 찍으라고. 카메라로 찍어버리게 찍으라고.
어우, 씨. 이게 형한테 싸가지 없이.
아.
씨. 그때 네가 문질렀던 거품솔 아직도 있어.
응. 저번에 광택 돌렸잖아. 안 지워졌어 다?
120. 거품솔 문지르는 데가 확 깎였네.
Ain't nothing in this world that's stopping me. My Rari outruns your Odyssey. I broke it off.
자, 도막 측정 끝났으니까 바로 유리막 코팅 한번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근데 형, 아니 이게 진짜로 되면은 진짜 대박인 게 6년 간다, 뭐 10년 간다 그런 거 있잖아.
어? 응. 뭐 제품마다 다르긴 한데 그렇긴 하지. 그리고 만약에 이게 진짜 두께가 두꺼워졌다?
응.
궁금해 했었던 사람들은 많은데 이걸 실제로 해본 사람은 좀 적을 거란 말이지.
음.
아니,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해. 근데 이게 두꺼워졌다? 그럼 이제 내가 최초 발견자가 되는 거야. 약간 막 그런 거 있잖아. 그 콜럼버스처럼 이게 대륙 첫 발견한 사람처럼 이제 내가 첫 발을 내딛는 거지 이제.
그거 알아?
뭐?
콜럼버스가 대륙을 처음 이제 배에서 내리면서 딱 밟으면서 했던 말 알아?
처음 내리면서 했던 말 뭔데?
어, 어. 으차.
취하면서 내려서 막 으 이런 거 있겠네.
오, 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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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
막 몸이 찌뿌둥합니까?
당연하지, 당연하지, 해야지.
잔사가 남지 않게 작업까지 했고, 이제 유리막 코팅은 또 중요한 게 이제 경화를 잘 시켜줘야 된단 말이죠. 그래서 오늘 촬영을 하는 게 오늘이 금요일이거든요. 그리고 이제 주말 동안 이제 또 날씨를 보니까 화창이 아주 막 뜨겁더라고. 막 야외 주차를 하면서 이제 잘 경화를 시킨 다음에 영상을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경화는 충분히 됐을 텐데 이 상태에서 지금 한 번 더 유리막 코팅을 발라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차가 주말 동안 살짝 더러워져 가지고 또 세차한 다음에 한 번 더 유리막 코팅을 발라보도록 할게요. 오늘은 제가 혼자 나와가지고 촬영을 하려고 합니다. 왜냐면은 이제 저희가 이제 저희 세알남이 이제 미국에 있는 세마쇼에 또 진출을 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 준비 과정도 있고 저희가 또 다른 영상들도 촬영하다 보니까 지금 일정이 굉장히 빡빡하기도 하고 다들 나가자고 하니까 바쁘다고 핑계대면서 혼자 보내버리던데, 아 근데 지금 두 번째 이 유리막 코팅제를 바르고 나서 정확히 일주일이 지났고 어제 비가 와가지고 비를 맞은 상태인데 지금 유리막 코팅을 아예 안 바른 곳, 그리고 딱 한 번만 바른 곳, 그리고 지금 두 번째 바른 곳, 이렇게 좀 부위가 나눠져 있잖아요. 근데 지금 비를 맞고 나니까 이 물때가 생긴 게 확실히 다릅니다.
가운데가 이제 아예 아무것도 없는 맨 도장면 상태. 일단 눈으로 봤을 때는 뭐 도막이 두꺼워졌는지 안 두꺼워졌는지는 확인할 수가 없으니까 뭐 그때 가서 뭐 이제 도막 측정기랑 이런 걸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. 제가 오늘 혼자 나왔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마스킹 테이프를 깜빡했어요. 그래가지고 일단은 어차피 굴곡진면을 위주로 좀 마스킹 테이프를 붙였던 거니까 제가 한번 잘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유리막 코팅을 바르면 바를수록 두꺼워지는지 이걸 알아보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오늘은 좀 이 오른쪽 판에다가 좀 듬뿍듬뿍 발라볼게요. 그래서 이렇게 스웨이드에도 묻히고 이렇게 도장면에다가도 이렇게 하고 막 뿌려 그냥. 그러니까 한 손으로 오주문을 들고 있으니까 스웨이드에다가는 안 하고 이렇게 좀 임의로 많이 많이 뿌리고, 이 라인이 중요하니까. 지금 촬영을 하는 게 이렇게 유리막 코팅제를 발라두고 확실하게 경화시키기 위해서 한 번 바르고 일주일 기다리고 또 한 번 바르고 일주일 기다리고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지금 이게 세 번째 바르는 거니까 이제 3주 됐고 한 달짜리 이거 완전 장기 프로젝트가 됐어. 장기 프로젝트가. 오케이, 유리막 3차까지 바르기 작업 끝났습니다. 그럼 이제 다시 경화 한 일주일 정도 시킨 다음에 이게 어떻게 퍼포먼스가 나오는지, 정말 두꺼워졌는지 한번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조금 이따 만나요. 자, 이제 유리막 코팅 이제 세 번 바른 다음에 경화까지 충분히 시켰습니다. 경화는 잘 된 것 같고, 이제 정말 이 유리막 코팅의 이 두께가 두꺼워졌을지, 한 번 바른 곳과 세 번 바른 곳의 이 퍼포먼스도 또 얼마큼 달라졌는지 뭐 이런 거를 한번 확인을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이 상태로 바로 한번 물을 뿌려보도록 할게요. 아, 그리고 물을 뿌리면서 지금 영상 촬영하는 니들은 내가 어디다가 몇 번을 발랐는지를 모르잖아.
네.
그러니까 니들도 한번 보면서 한번 맞춰봐봐. 이게 모르는 사람이 봤을 때도 이게 차이가 있는지 없는지 이렇게 궁금해가지고. 어디인 것 같아? 어디가, 그러니까 이게 지금 유리막을 한 번 바른 곳이 있고 유리막을 세 번 바른 곳이 있는데, 어디가 유리막 세 번 바른 곳인 것 같아?
저는 우선 첫 번째가 좀 더 깔끔해 보여서 이게 세 번 바르지 않았나.
어디, 왼쪽 아니면 오른쪽?
아, 왼쪽이.
여기가?
예, 왜냐면은 이게 저게 좀 더 이쁜데 그러려면은 좀 적당히 더 빵한 거잖아요. 왼쪽이 세 번 바른 게 아닐까.
세라인은 어느 쪽일 것 같아?
오른쪽인 것 같아요. 근데 무왁스를 이쪽에서 뿌리면 여기 비듬이 잘 생기거든요. 근데 이쪽에서 뿌리면 여기도 비듬이 잘 생겨요.
그럼 예진이 쏜 거?
그리고 이제 왼쪽에서 쏘면은
아이, 첫 번째가 세 번 했다니까. 왼쪽이 세 번째라니까요.
아니에요.
에?
여기 이쪽 오른쪽. 이런 거는 저한테 꿈이에요.
이 오른쪽에 유리막 코팅을 3번 발랐다.
구라.
진짜로. 그러니까 나도 지금 이 두께가 진짜 두꺼워지는지 그리고 이 퍼포먼스가 정말 좋아지는지에 대한 이 실험을 하고 있는 건데, 일단은 물을 쏴봤을 때 이 beading sheeting 퍼포먼스는 한 번 바른 곳이나 세 번 바른 곳이나 크게 차이는 없다. 아, 지금 일단은 퍼포먼스도 똑같았었기 때문에 일단 에어를 쏴보자. 그게 제일 나을 것 같아.
에.
이것도 잘 모르겠는데? 그러니까 한 번 바른 곳이나 세 번 바른 곳이나 물때가 어느 정도 남아 있거든요. 그렇다고 꼭 세 번 바른 곳에 그 물때가 남지 않았다라고 말하기도 좀 어렵고, beading sheeting도 큰 차이 없고, 그 다음 이제 물때가 남는 이제 오염물들도 큰 차이는 없다. 그럼 이제 여기서 진짜 이 유리막 코팅의 이 두께가 정말 두꺼워졌는지 한번 바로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딱 이 도막 측정기 또 오늘도 가지고 왔으니까.
그러면 지금 도막 측정 한다고 했잖아요.
응.
처음에는 몇이었어요?
근데 오늘도 일단은 유리막까지 발라놨으니까 또 여러 번 또 찍어보면서 진짜 두꺼워졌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비슷한 위치에서 찍으면은 139, 134, 40. 그때 거기 여기 이 위쪽이 제일 낮았었단 말이지. 127.
이사님, 저희 컨텐츠 어떻게 할 거예요?
뭐가?
증명해야 되잖아요. 재밌게 나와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하실 거예요?
아니 이게 뭐 내가 주작을 치는 것도 아니고. 세 번 바른 곳이 조금 더 두꺼워지긴 했는데 큰 차이가 없는데?
그래, 이사님 내구성은 다르겠죠.
<laughs> 그치요. 내구성은 다를까? 내구성 테스트는 일단 그 강 알칼리 뿌리고 깨지나 안 깨지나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면 될 것 같아요. pH 농도가 이렇게 높은 이 알칼리 제품을 가지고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알칼리 제품을 뿌린 다음에 사정없이 문지르고 고압수로 헹구면서 진짜 내구성이 짱짱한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야, 링크 일어나는 거 봐, 씨.
링크 퍼지는 속도나 그 생기는 그 수들이 확실히 세 번 한 쪽이 조금 더 많아 보이긴 한다. 헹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구성이 어떻게 되는지. 일단은 실험은 여기서 종료하겠습니다. 한 번 바른 곳이나 세 번 바른 곳이나 뭐 beading, shifting, 뭐 내구성 큰 차이 없었고, 유리막 코팅이 두께가 한 번 바른 곳하고 세 번 바른 곳에 이 차이가 조금 있긴 하지만 이게 와 진짜 유리막 코팅 뭐 여러 번 발랐더니 와 진짜 두꺼워졌다 까지는 아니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유리막 코팅을 하셨잖아요. 그러면은 유리막 코팅을 두 번, 세 번 덧박을 하시는 게 아니라 유리막 코팅 한번 하고 경화 잘 시켜주고 뭐 물왁스 같은 걸로 관리 잘 해주시다가 어제 내 차에 코팅이 이제 좀 깨진 것 같아, 막 많이 없는 것 같아 하시면은 이제 그때 한 번 더 유리막 코팅을 해주시면서 사후 관리도 해주시는 게 낫지. 이 영상 보시면서 궁금증 많이 해결됐으면 좋겠고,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다시 재밌는 모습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안녕.
고생하셨습니다. 이제 뭐 탈지하고 유리막 다시 발라요?
네. 아니, 이거 다시 그냥 다 다시 탈지할 거야.
다 탈지요?
예.
왜요?
이제 또 추운 겨울날에 이제 또 해야 될 게 있거든. <laughs>